교회 역사, 오늘은 처음으로 교황이 세워진 이야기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로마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로마라는 나라 역시 영원할 수 없었어요. 모든 나라가 마찬가지죠. 어떠한 세상이 가지고 있는 힘은요, 분명 한계가 있어요. 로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원할 줄 알았지만 로마 역시 약해진 시기가 있었어요. 로마가 지도로 본다면 로마 위에 있던 게르만족이라는 민족이 로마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게르만족보다 더 야만스러운 민족이 있었는데요. 바로 훈족이라는 것이에요. 훈족. 훈족의 지도자였던 아틸라는요, 게르만족을 포함해서 로마까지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그 행태가 심했냐, 불태우고 죽이고 폭력을 휘두르고, 그로 인해서 로마의 황제가 다른 곳에 피해 있을 정도였어요. 한마디로 로마는 지금 혼비백산, 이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나라의 지도자조차 어떻게 할지 몰라 도망가 있는 그 상황에서 백성들은 당연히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그때 레오 1세라는 이 주교가요, 당당하게 훈족의 당시 지도자였던 아틸라에게로 나아갑니다. 주교는 지금으로 치면, 우리 교회로 친다면 목사님, 이런 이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이었어요. 레오 1세가 아틸라에게 갔습니다. 근데요, 아틸라에게 나아갈 때 어떠한 무기를 가지고 나아간 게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은 채 아틸라에게 가서 말하는 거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친다면 당신들은 벌을 받게 될 거예요. 훈족의 지도자였던 아틸라 입장에서 어땠을까요? 이 말이 얼토당토 않게 들렸겠죠. 우린 이만큼 아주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레오 1세가요, 아무렇지 않게 너무나 당당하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저녁에 이 주변에 전염병이 돌고 있잖아요. 이거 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예요. 당신들 우리를 치면요, 당신들의 나라 분명히 망할 겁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틸라가요, 정말 자기의 군대를 데리고 돌아가게 됐던 거였어요. 퇴각한 거죠, 퇴각. 모두가 두려워하고 모두가 걱정했고 심지어 왕조차도 황제조차도 다른 곳에 도망가 있는 그 상황에서 교회의 지도자인 레오 1세가 이 훈족을 몰아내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저 사람 뭐 하는 거지? 교회 지도자가 지금 나라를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야? 그런데요, 레오 1세가 아틸라를 물려보내고 돌려보내고 나서 돌아왔을 때 레오 1세는요, 한마디로 거의 왕처럼 취급을 받게 됐어요. 사람들의 높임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오고 갔다고 해요. 이 그림에 잘 나타난 내용인데요. 사람들 사이에서 막 떠도는 얘기가 있었던 거죠. 어떻게 해서 레오 1세의 말을 듣고 아틸라가 떠나가는 줄 알아? 이 레오 1세 주교님의 뒤에 있는 천사들을 본 거야. 그 천사들을 보고 두려워서 도망간 거야. 네, 그런 설화까지도 구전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까지도 나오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이 레오 1세는요, 교회의 지도자이자 이 민족의 지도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레오 1세는 처음으로 교황이라는 자리에 앉게 돼요. 교황. 처음으로 세워진 교황이 바로 이 레오 1세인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교회 역사 살펴보고 있어요. 처음에는 핍박을 받던 기독교였습니다. 근데 핍박을 받다가 기독교가 인정을 받게 되죠. 보상도 받게 되고요. 그러다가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지게 되죠? 국교가 됐다 그랬어요. 국교. 나라의 종교. 우리나라는 이제 기독교입니다. 엄청나게 발전한 거죠. 핍박에 비하면요. 근데요, 이 기독교가, 교회의 지도자가 나라의 지도자가 된 거예요. 교황까지 갔습니다. 그래프로 본다면 아마 점점 더 상승하는 이러한 곡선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런 모습은요, 결과적으로 본다면 기독교가 성공하고 기독교가 더 커지고 이런 좋은 결과를 낸 게 아니라 결국엔 이 교황으로 인해서 무엇이 시작됐냐? 암흑시대라고 불려지는, 암흑기라고 불려지는 중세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점점 더 높아지고 점점 더 잘 풀리는 것 같았지만 그것은 결국 암흑기의 시작을 여는 모습이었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보면 됩니다. 예수님. 예수님 가장 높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인생은 어땠나요? 그래프로 본다면 여기 계셨던 분이 밑으로 내려오셨죠. 계속 낮아지셨어요. 낮아지셨어요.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말구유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로 오셨어요. 그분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셨고 욕도 먹었어요. 심지어 어디까지 내려가셨나요? 죄인들 중에서도 아주 나쁜 죄인들만 받는다는 십자가 형벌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이에요. 점점 낮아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점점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게 성공이라고, 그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은요, 점점 낮아지셨어요. 이게 바로 십자가가 보여주는 원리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점점 낮아지는 것입니다. 점점 낮아지는 것. 낮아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거예요. 더 높아지려고 하기보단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섬길 수 있을까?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더 용서할 수 있을까? 네, 그것에 더 우리의 마음이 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해서 잘 나가는 인생이 될까? 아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해서 돈도 더 잘 벌고 훌륭한 사람이 돼서 어떻게 하면 더 예수님처럼 섬길 수 있을까? 이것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처음 교황이 세워진 이야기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레오 1세 교황이 되었어요, 결국엔. 그런데요, 그거는 암흑기 중세시대 시작을 여는 아주 안타까운 순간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점점 높아지려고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모습 기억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낮아지셨어요. 어디까지? 십자가까지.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임을 기억하며 더 낮은 곳으로, 더 약한 곳으로, 더 섬기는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그곳을 향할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